이베스트 MTS의 새 이름 이베스트 온, 이베스트 온으로 투자의 스위치를 온 하세요. 이베스트 온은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새롭게 출시하는 종합 MTS입니다. 깔끔하고 산뜻해진 디자인이 눈에 띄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베스트 온의 주요 화면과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베스트 온을 앱스토어에서 설치하시면 폰 화면에 E자 로고가 on/off 스위치처럼 생긴 앱 아이콘이 보입니다. 이베스트 온에 걸맞는 아이콘 모양이네요. 앱 아이콘을 터치해 실행하면 홈 화면이 뜹니다. 홈 화면에서는 최근 공지사항을 볼 수 있고 그날 주요 지수 정보를 차트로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또 최근 조회 종목과 관심 종목, 뉴스, 리서치 자료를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자동으로 어두운 색 배경의 해외 홈 화면으로 바뀝니다. 이때는 해외 공지사항과 주요 해외 지수, 해외 조회 종목, 해외 뉴스 등을 볼 수 있습니다. 홈 화면 버튼 우측에 관심 종목 버튼이 보이네요. 이베스트온 관심 종목은 국내 주식, 해외 주식을 같이 저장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해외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많은데 만약 국내 S-오일 주식과 해외 엑슨모빌 주식을 한 그룹에 넣어두면 국내 미국 정유사 주가가 같이 움직이는지 아닌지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관심 종목에서 국내 종목명을 누르면 국내 주식 현재가 화면으로 들어가는데요. 최근 MTS답게 매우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호가, 차트, 투자자, 매물대, 뉴스, 종목 정보, 투자 의견, 토론 등 정말 없는 정보가 없는데요. HTS 부럽지 않습니다. 호가에서 가격 하나를 선택하면 주문 화면으로 바로 넘어가서 빠르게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네요. 앞서 관심 종목에서 해외 주식을 누르면 해외 주식 현재가로 가서 국내 주식과 비슷한 정보를 쉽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국내 주식 해보신 분들은 해외 주식도 편하게 정보를 얻고 매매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이베스트 온에서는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게 화면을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는 모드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하단 메뉴 우측 오렌지색 동그라미인 오렌지 서클을 누르면 모드 설정 기능이 팝업됩니다.
현재는 기본 모드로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고요. 국내 해외 주식 거래만 하시는 분은 주식 모드를 선택해 관련 메뉴만 보이도록 할 수 있어요. 선물 옵션 거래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이 중 간편 모드를 누르면 주식 투자에 익숙하지 않은 일명 주린이 분들도 쉽게 정보를 조회하고 매매할 수 있게 변경이 됩니다. 메뉴가 홈, 관심, 주문, 잔고만 나오게 간소화되어 있어 매우 쉽네요. 또 글씨도 큼직해서 보기도 좋습니다. 관심 종목에서 종목을 선택하면 주문으로 이동하는데 국내 주식, 해외 주식 모두 거래 가능하고요. 현재 가격, 차트, 뉴스를 보고 바로 매수할 수 있네요. 또한 어떤 회사인지 간략한 소개가 나오고 최근 돈을 얼만큼 벌고 이익은 얼마나 났는지도 차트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매매 방식도 너무 편하게 되어 있어서 어린 학생들도 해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잔고에 가면 총 자산이 얼만지 큼지막하게 표시되어 있고 보유한 주식, 주문 후 대기 중인 건, 주문 완료된 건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크 모드를 선택해보면 화면이 어둡게 바뀌어 눈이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쓰시는 분들 많죠. 이제 이베스트 온에서도 눈이 편하게 주식 거래 해보세요. 모드 중 큰 글씨 모드를 선택하면 글씨가 많이 커져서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도 시세 보시면서 거래하기 수월합니다. 또 관심 종목, 차트, 잔고 등의 화면은 가로로 넓게 볼 수 있으니 꼭 사용해 보세요. 이 밖에 여러 증권 업무 처리도 이베스트온으로 대부분 가능합니다. 특히 이체는 은행 이체만큼 편하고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또 오픈뱅킹 기능을 제공해서 타 금융사 계좌를 불러와 잔고조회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베스트온에서 원하는 업무 메뉴를 찾고 싶으면 전체 메뉴를 눌러 조회할 수 있어요. 기존 이베스트 모바일보다 훨씬 이쁘고 편리해졌네요. 저 염승환도 매일 사용하는 이베스트 온, 대부분의 안드로이드 폰, 아이폰에서 이용 가능하니 많이 이용해 주세요.